위원장님께서 어, 표는 이곳에 있는 게 아니라 동네에 밖에 있다는 뜻깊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번에는 우리 구미 시민이 장세용 후보님께 바라는 시민 발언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시민 대표분들을 모시고 발언을 한번 들어보는 시간 함께하겠습니다. 먼저 노동자 대표로 효성 티앤씨 오정수 노도, 노조위원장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상공단에 소재한 효성 티앤씨 주식회사 효성 티앤씨 민주노동조합 위원장 오정수라고 합니다. 먼저 오는 유월 일일 지방동시 선거에 출마하신 장세용 후보님의 선거사무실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뜻깊은 사무실 개소식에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노동계에 몸담고 있는 신분으로 또 민주당원으로서 이 자리에 참석하여 후보님께 드릴 수 있는, 어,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주셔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수도권 규제 전면 철폐 이후 삼성, 엘지 등 대기업의 탈구미화가 가속화되고 그로 인한 군소협력업체 소멸로 공단 배후 거점 도시인 구미의 위상이 끝없이 추락하였고 시민들의 삶의 질 또한 많이 저하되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칠 대 동시지방선거에서, 어, 경북 내 이십삼 개 시군 중에 유일하게 민주당 소속인 장세용, 어, 현 시장님, 그러니까 후보님께서 당선이 되어 많은 노력을 해오셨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초 발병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지금까지 엄청난 시련을 겪는 과정에 겪으며 한번 무너진 경제와 시민들의 삶의 질이 쉽게 회복되지 않고 있는 것이 또한 사실입니다. 그런 악조건 속에서도 이천십팔 년부터 삼 년간 꾸준히 감소세를 이어오던, 어, 상시 근로자 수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후 반등하여 이천십팔 년도에, 어, 고용보험가입 기준 십만 오천팔백이십일 명으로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어 작은 희망의 불씨를 엿볼 수 있습니다. 지난 사 년간 후보님께서 시장으로 재직하시면서 강력한 의지를 보이며 역점을 두신 사업인 기업투자 인센티브 확대 및 규제 완화, 정부 상생형 구미 일자리 선정으로 지역경제 선순환 구조 구현, 전국 최초 산단 중심의 구미형 도시재생 대형 프로젝트 진행, 구미 최초 공립박물관 두 개소 개관, 어, 인문마을 공동체 조성 등의 문화도시로의 발도등 이외에도 많은 사업을 해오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서 반드시 재선에 성공하셔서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여 성과로 이어지길 간곡히 기원합니다. 또한 오공단 조기 분양 완료로 구미 경제에 활기를 불어넣어 다시 뛰는 구미를 만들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후보님, 근로자가 행복한 구미시를 만들어 주십시오. 소상공인들의 행복한 구미시를 만들어 주십시오. 구미시민 모두가 행복한 구미시를 만들어 주십시오. 두서없는 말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 번 더 개소식을 축하드리며 승리를 기원합니다. 장세용 후보님 화이팅!
네, 화이팅이라는 응원으로 마무리해 주셨습니다. 노동자 대표로 효성 티앤씨 오정수 노조위원장님의 시민 발언이었고요. 자,